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정권이 부적절한 방식으로 급작스럽게 이제 교체가 됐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이재명과 그 민주당인데요. 여기에 이제 언론까지도 그쪽으로 다 거의 줄 섰습니다. 지금 이재명과 민주당에 대항하는 세력이라고 하면요, 국민의힘이 있지만 뭐 유명무실합니다. 물론 나름대로 애를 쓰고 있긴 해요. 그렇지만 거의 이제 효과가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국내에서는 저는 뭐 없다라고 봅니다. 우파 일각이라고 할 수 있는 유튜브가 있고 인터넷 커뮤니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집회를 이렇게 주말마다 하시는 분들, 이제 아스팔트 우파 일부가 있고 이런데요. 이들을 통해서 어떤 세력화를 한다라는 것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이제 불가능에 가까운 미션처럼 보입니다. 우리 국내적인 요인만으로는 사실상 지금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동력이 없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생각합니다. 보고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자, 그렇지만 희망 없는 곳에서는 희망이 생기지 않는다 그러죠. 그래서 희망 회로를 계속해서 돌려야 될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요, 정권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교체되면서 대한민국에 엄청난 위기가 지금 찾아오고 있습니다. 자, 그 뉴스만 좀 보더라도 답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외생적 변수에 의해 가지고 대한민국의 내부에서 국가 정상화를 바라는 그런 국민들과 힘이 합쳐질 때 이제 대한민국은 이제 바로 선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 외생적 변수 중에 유일무이한 힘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죠. 자, 그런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 보십시오. 곧 교역국의 관세율을 통보한다. 무역협정의 끝이 될 것이다. 이제 임박했습니다. 이 관세협정, 이것이 이제 하이라이트인데요. 트럼프의 세계 전략, 그 구상에 있어서요, 핵심적인 그 뭐랄까, 그 축으로 작용하는 것이 바로 이 이제 관세 협상인데요. 조만간 각국의 서한을 발송해 가지고 협상을 더 이상 할 필요도 없다라고 합니다. 일방적으로 지정해서 통보하면 끝이에요. 근데 대한민국은 지금 위기인 게 아직 제대로 된 협상을 한 번도 못했거든. 근데 이렇게 되면 일방적으로 얻어 터지는 거 아닙니까? 10% 정도 관세면은 오케이 thank you고요. 그나마도 25% 정도만 되어도 감지덕지가 될지 몰라요. 다행이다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만일에 35나 52 두 개 중에 한 개가 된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가 재앙이 되겠죠. 왜 미국이 우리나라와 이렇게 이 관계가 틀어지면 위험한가 하면요. 우리나라는 그야말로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 아닙니까? 무역 대국인데요. 수출, 수입 이것을 다 합쳐서 이제 무역 의존도를 놓고 보면은 일본 같은 경우보다도 우리가 약 한 두세 배, 2.56배 정도 우리가 높습니다. 우리는 사실상 무역 빼면은 아무것도 없는 나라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일본은 무역 의존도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30% 뭐 그 정도로 보면 되고 우리는 약 한 70% 가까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때문에 이 만일에 무역이 틀어지면 나라 전체가 붕괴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생활 수준을 그대로 유지할 수가 없어요. 기업들도 온전하게 이렇게 유지 존속할 수가 없습니다. 발전하는 것은 상상도 하기 어렵고요. 자, 이제 관세가 어떻게 되느냐. 협상도 제대로 못했는데 10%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까? 저는 없다고 봅니다. 더더욱 트럼프 대통령이 선호하지도 않는 정권이 지금 들어섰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면 이야기가 다르다고 보거든. 그렇지만 지금 이 상태로 가게 되면 위험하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 수준에 맞는 정권을 세웠다라고 생각이 되고 부정선거 카르텔이 그렇게 엄청나게 지금 드러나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국민 자정의 힘으로 해결 못하는 걸 보더라도 한번 된통 얻어맞아야 된다 이런 생각도 들긴 하네요. 자, 무역 협상 시한 연장 가능성엔 필요 없다. 뭐 기사 볼 필요 없겠죠. 여기에 핵심적으로 여기 딱 압축을 해놨잖아요. 무역 협상 시한 연장 가능성 없다. 이제 더 이상 협상도 안 한다. 그냥 이제 곧 자체 조사한 결과를 바탕으로 최종적으로 관세율을 부과하겠다. 와, 정말 최후 통첩입니다. 난리 났습니다. 이재명이가 지금 서둘러 미국을 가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한 개는 이것도 포함이 되어 있죠. 그렇지만 늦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너무 미적거리다가 자기 딴에는 천천히 뭐 하겠다라고 그랬죠. 서두르면 오히려 국익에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천천히 가겠다 그랬는데 그거는 트럼프를 너무도 모르는 개소리죠. 자, 트럼프 일본 쌀 부족한데 왜 미국산 안 사나? 연일 관세 압박. 일본에게도 이렇게 할 정도면 우리나라에게는 어떻게 대할지 아시겠죠? 미국 입장에서는요. 우리나라는 일본 뒤입니다. 순서가 달라요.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이 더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벌써 뭐 여러 번 그런 일이 있었죠. 예전에 애치슨 라인도 그래서 나왔던 거고요. 그 밖에도 미국의 조야에서 민주당이 되든 공화당이 되든 중요도를 따지게 되면 일본은 거의 영국 다음에 들어갑니다. 굉장히 중요한 나라입니다. 근데 한국은 일본 정도 되느냐? 아니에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게도 이렇게 하는데 우리나라에게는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더더욱 정권도 지금 이재명이가 지금 가져가고 있고 미국 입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오히려 판단하기가 쉬울 겁니다. 결정 내리기가 쉽다.
일본 쌀 부족에도 미국산 수입하지 않고 있다. 물론 이유는요, 일본 사람들이 입맛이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미국산 쌀이. 전날엔 일본 차 무역 불공정, 미국 석유를 더 사라. 미국은 석유 수출도 하는군요. 자, 9일 상호 관세 유예 종료 앞두고 나온 충격 발언입니다. 지금 협상 타결된 나라는 영국 하나죠. 주로 이제 영미권 국가들하고는 아마 좋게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호주, 뭐 캐나다 등등이죠. 그런데 캐나다가 언제부턴가는 이상한 친중적인 요소를 띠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번에는 캐나다에 대해서는 특별히 강한 어떤 프레스를 지금 가하고 있죠. 거기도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금 궁금합니다. 자, 이런 기사들이 나갔고요. 자, 일본에게는 과연 어느 정도의 관세가 부과될 것인가? 10%를 원하는 것 같은데 10%가 아닐 수도 있겠어요. 이런 식이면 일본도. 일본이 만일에 25면 우리는 25가 아니에요. 35 정도, 그 이상도 될지도 모릅니다. 사실상 secondary 보이콧에 버금가는 그런 핵폭탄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난리 납니다. 그야말로. 자, 그렇지만 미국은 보십시오. 뉴욕 증시 무역 합의 금리 인하 기대감에 S&P and 나스닥 또 최고치를 지금 치고 있습니다. 트럼프라는 사람이 결코 간단하지 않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꽁 먹고 알 먹고 다 하는 거야 지금. 이 사람이 단순한 장사꾼이 아니에요. 대전략가라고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요. 굉장히 비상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그런 참모들도 많고, 그래서 트럼프를 절대 간단하게 뭐 럭비공처럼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은 세계 인류 세계에 아예 전쟁이 없는 세계를 꿈꾸는 사람이에요. 전쟁이 아예 일어나지 않도록. 그래서 이번에 이란을 폭격한 것도 그 연장선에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전쟁을 없애기 위한 작은 전쟁을 했다. 이렇게 이제 보는 시각이죠. 자, 이런 식입니다. 미국 지금 여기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 미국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 요즘 신바람 나겠네요. 대신에 중국 펀드에 넣은 사람들 전부 엄청나게 지금 고민일 겁니다. 저도 걱정이 되는 게 말이죠. 우리 이제 퇴직자들 있잖아요. 이제 정년 퇴직한 사람들이 연금을 다들 이제 이렇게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제 이 법적으로 그 퇴직금을 한꺼번에 수령하는 사람들이 없고 전부 이제 뭐 연금화 시켜놓고 있는데 펀드 같은 데 많이 가입을 해놓고 있죠. 근데 그 펀드가 대부분 몰려갔던 게 중국 펀드에 많이 들어가 있다고요. 중국 경제가 박살나면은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곡소리하는 국민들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본인이 원해서 중국 펀드에 들어간 게 아니에요. 그 펀드를 결정하는 것은 이제 정권 업소에서, 업체에서 그런 식으로 이제 권유했고, 그렇게 이제 펀드화 되어 있는 게 대부분인데 걱정입니다. 그것 때문에 또 큰 난리가 날 거예요.
자, 국제 유가 중동 긴장 완화의 내림세. 자, 이것도 정말 놀라운 일 아닙니까? 자, 처음에 이제 이 이란 이스라엘 관련 전쟁이 터지면서 기름값 뛴다라고 난리 쳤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반대로 가고 있다. 공급 압박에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다. 트럼프가 어떠한 어떤 전략가적 면모를 보이는지 이런 것만 봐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죠. 오페크 플러스는 5월, 6월, 7월에 이어 8월에도 41만 1000 배럴 정산을 계획 중이다. 네, 이런 게 있고요. 자, 계속 갑니다. 뉴스 자체는 직접 여러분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자, 트럼프의 내밀 AI 조선 카드 들고 루비오 먼저 만난다. 자, 이게요, 지금 이재명이가 미국을 급하게 지금 서둘러서 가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한 개는요, 크게는 자신이 지금 위기라고 보는 거죠. 거대한 트럼프의 그 big picture, 세계 전략 구상, 그것을 지금 펼치는 과정에 있고, 시진핑을 지금 압박하고 있고, 그 하위 개념으로 이재명도 들어가는 거죠. 그 하위 개념으로 하메네이 이란도 포함이 되고요. 그래서 이재명이 자칫하면 개박살 날 수가 있죠. 백기투항 해야 될지도 몰라. 이제 그것을 막기 위해서도 이제 가려고 하지만, 그렇다고 뭐 트럼프가 오케이, 환영하면서 오라라고 뭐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어쨌거나 가려고 지금 시도하고 있어요. 굉장히 물밑에서 지금 많은 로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날짜를 잡아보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국면을 자신에게 아주 완벽하게 불리한, 그야말로 이제 죽는 어떤 호구 쪽으로 들어가지 않으려고 뭐 무던히 애를 쓰고 있다. 좀 쫄고 있죠, 이재명. 자, 그런 이유도 하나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어쨌거나 이 관세 관련해 가지고, 그리고 또 AI, 뭐 조선 이런 거대 사업들 있잖아요. 이거 관련해서 뭔가 이렇게 협상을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미스매치입니다. 핀트가 지금 어긋났어요. 7월 중에 한미 정상회담을 추진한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대미 라인을 총 풀 가동한다라고 합니다. 이 자신들의 역량으로는 안 될 것 같으면요, 보수적 인사까지도 동원해서라도 지금 트럼프하고 관계를 틀려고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뭐 이런 식입니다. 이재명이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AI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 조선 관련해서 미국이 어마어마한 어떤 카드를 갖고 있었거든요. 물경 1,500조짜리 사업입니다. 이거를 지금 우리나라가 상당 부분 우리가 이제 얻을 수가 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거의 최선두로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를 하면서요, 한국이 우리를 도와줘야 된다. 특히 조선, 미국이 군함을 건조를 많이 해야 돼요. 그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군함 선박 수리 이런 것들 있잖아요. 보수 작업 이런 것을 잘할 수 있는 나라가 우리 지구상에서 대한민국 1등이거든. 선박 건조도 1등, 기술력 1등, 뭐 여러 가지 모든 게 1등입니다. 당연히 미국에서는 동맹인 한국의 그 뭐 일을 맡기고 싶겠죠. 윤석열 대통령에게 벌써 그런 제안을 했잖아요. 어마어마한 제안입니다. 그 규모가 뭐 10조, 20조짜리가 아니야. 1500조짜리야. 1500조. 이게 뭐 말이 됩니까? 너무도 좋은 관계였는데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게 지금 물 건너가는 것 같습니다. 예, 물 건너간다. 여기 과거에도 벌써요. 트럼프도 러브콜. 1500조 원 큰손 줄 섰다. 미국 군함 띄울 K조선. 자, 이런 게 벌써 2025년 3월 21일 이런 기사가 있었거든요. 대선 전에는 이런 기사가 희망 섞인 기사, 보랏빛 장미 빛이 이렇게 남발했어요. 수익성 갸웃, 미 군함 MRO 사업 한조선업계 집중하는 이유는 뭐 한화오션, HD 현대중공업 1500조 미국 함정시장 수혜 기대. 자, 이런 게 쫙 나옵니다. 그래 초대어가 온다. 트럼프발 미국 해군력 강화, K조선 1500조 대어가 온다. 엄청났습니다. 이래서 말이죠. HD 현대 중공업이라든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 주식도 많이 뛰었죠. 주가 시장에서. 그야말로 잭팟이 터질 것으로 다들 기대했고요. 이런 관련 방송도 많이 나갔습니다. 이거 사실 미국의 이런 수요를 이런 어떤 요청을 감당할 수 있는 나라는 딱 두 나라밖에 없어요. 우리나라하고 중국밖에 없습니다. 일본도 이미 이 대열에서 좀 멀어졌는데, 그러나 일본은 뭐 나중에 하청을 좀 줘서라도 뭐 하려고 하면 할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좋은 시간이 있었거든요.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왔다고. 그런데 지금 최근에 나온 뉴스는 그게 아니잖아요. 물 건너갔다라고 합니다. 한국이 HD 현대도 그렇고 한화오션도 그렇고 그 대열에서 그 이제 사업 파트너로서 탈락했다라는 충격적인 뉴스가 얼마 전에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 가서 이 뉴스를 찾아보니까 그런 뉴스가 싹 사라졌어. 없더라고. 네이버에도 안 보이고 구글에도 찾아봐도 잘 없습니다. 개인이 갖고 있는 블로그 같은데 카페 같은 데는 저장이 되어 있어요. 일부. 그렇지만 뉴스에서는 싹 사라졌더라고. 놀라운 일입니다. 이것도 저는 새로운 정권이 들어선 관계로 작용하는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자, 아무튼 정권 하나 교체됐을 뿐인데 자칫하면 1500조 시장 저거 놓친다. 이거까지도 감안한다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가 이번에 엄청나게 지금 나쁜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 국민에 맞는 권력을 세운다. 딱 그 수준이죠. 우리나라 국민들은 민주주의, 민주주의 말로는 그렇게 떠들고 있지만요. 제대로 된 민주주의를 구현할 수 있는 역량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도 선동에 약하고 흑백 논리에 무너져 가지고요. 이 피아 식별이 제대로 되지도 않고 정확한 판단을 할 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이쪽 이제 저쪽 좌파 쪽에 대해서는 한없이 관대하고 그 반대쪽에 있는 쪽에 대해서는 너무도 이 부적절한 어떤 그런 감정이 이제 이렇게 개입되고 나쁘게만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자, 아무튼 지금 이재명으로서도 지금 다급합니다. 쌍코피 터지는 상황이다. 이 시진핑을 필두로 한 그 이제 부정선거 카르텔로 인해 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쫄리는 상황에다가 지금 이렇게 경제적인 관세 협정이다, 뭐 미국의 이제 이렇게 거대 이제 해군 그 보강 전력 증강 사업에서 1,500조짜리 저 거대 프로젝트에서 밀려날 가능성도 있고 뭐 이래저래 편할 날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러다가 조기에 지지율 붕괴되면서 폭삭 무너지는 것이 아닐까. 트럼프가 마지막으로 한 방 때리면은 그냥 무너질 가능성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누리PD 김준이었습니다.